네, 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것은 이름이 좀 특이한데요. 도깨비 가지예요. 도깨비 가지. 우리 가지 많이 먹잖아요. 그 가지입니다. 이게 얘도 가지과에 속합니다. 예, 지금 생긴 게 지금 꽃이 가지꽃을 많이 닮았죠. 꽃이 아주 이뻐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생겼답니다. 가시가 이 줄기에 아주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어요. 지금 아주 날카롭습니다.
도깨비니까.
아주 날카롭고 만지면은 다쳐요. 가시가 이렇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도깨비인가 봐.
<laughs> 도깨비 가지. 예. 얘가 열매가 맺히면은 그 우리 보면은 그 동그래 가지고 좀 작아 갖고 그 땡강이라도 하고 뭐 강귤인가 금귤인가 그렇게 이야기, 예, 그렇게 하잖아요.
금귤, 금귤, 찐깡이라고.
그 동그래 갖고 그런 열매가 열려요. 나중에 열매 열리면 다시 그때 찍어서 올리겠지만 한번 오늘은 도깨비 가지 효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도깨비 가지는 2009년 7월에 환경부에서 생태계 교란 야생 동식물로 지정된 식물이래. 그리고 다른 식물을 압도하여 생태계를 교란시키는 식물이고, 뿌리가 조금만 남아있어도 다시 자라나는 번식력이 엄청 강한 식물이래. 지금 여기 주변에 엄청 많이 있어.
얘도 여기도 있고, 예, 저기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번식하고 있나봐. 그렇지. 그리고 도깨비 가지는 가지과 다년생 식물이고 길가에 엄청 많이 난대.
여기 지금 길가거든요. 여기 시골 길가인데, 예.
그리고 줄기야 잎에 날카로운 가시가 있고, 아까 자기가 말한 것처럼 5월에서 9월에 흰색이나 연보라색으로 꽃이 피고, 지금 여기는 흰색이고 여기는 연보라색이야. 같은 적인데도 꽃이 색깔이 틀려. 그리고 열매는 원형이며 자기가 말한 대로 노란색으로 익어요. 이 도깨비 가지의 뿌리하고 잎, 열매를 고천가라고 해가지고 약용을 하고, 성미는 미고 하고 뭐 이렇게 어려우니까 얘는 패스하고, 효능은 해독 소종도 있고 위통, 아통, 요도염, 만성기관지염, 또 특이하게 정신착란 있지, 정신과에 쓰이는 약같이 그런 거, 두양탈설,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좋고, 이 도깨비 가지는 예전에 제주도에서 목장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었다네. 근데 왜 여기가 무태까지 날라왔지? 바다 건너서 날라왔나 봐.
요즘은 번식력이 강해가지고 전국 길가나 빈터에서 흔히 볼 수 있대. 근데 나는 처음 봤어.
꽃이 피니까 처음 본 거야.
음.
원래 그냥 이 꽃이 없으면 그냥 잎만 있어가지고 그냥 잡초 같다 그렇게 생각했을 텐데 꽃이 펴서 지금 알아본 거거든요.
그리고 얘는 제초제에도 내성이 강하대. 그러니까 웬만한 제초제는 써가지고는 죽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죽었다고 해도 밑에 뿌리가 손톱만큼이라도 남아있으면 다시 살아나는 식물이래. 엄청나게 질긴 식물이다. 와. 나중에 열매 한번 보여주면 그때가 더 대박일 것 같아.
열매가 아주 이뻐요. 예.
노래가지고 그냥 예뻐.
아주 이뻐요. 예, 아주 먹는 것 같이 좋아요. 먹을 수도 있겠죠?
약으로 쓰니까 정신착란.
예.
좀 어려운 말이 좀 있어서 그렇다.
그 열매를 그 약으로 쓰는 거예요? 아니면 잎하고 뿌리를 쓴다 했잖아.
잎하고 뿌리, 열매를 다 쓰는 거야.
열매도 쓰구나. 아, 그렇구나.
그리고 뭐 산지어통, 지혜평천 이렇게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이런 식으로 어려운 저기가 있어. 근데 해족소동, 위통, 아통, 요도염, 만성기관지염, 정신착란, 두양탈설 이런 건 나중에 열매 열렸을 때 내가 공부해가지고 해석을 해갖고 가지고 올게.
지금은 이게 도깨비 가지란 것만 알아도, 예, 괜찮겠습니다.
그렇지?
예. 지금 달맞이도 지금 이렇게 지금 달맞이가 이렇게 무성하게 컸답니다. 지금 달맞이인데 나중에 꽃 피면 한번 채취를 해가지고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가 꼭 더덕같이 크거든요. 그때 한번 또 다시 효능, 달맞이 것도 효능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상 도깨비가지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오늘 또 날씨가 덥습니다. 더위 안 드시게 물 많이 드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